할아버지 장로님이 들려주시는 어른이 성경 동화.
신하의 꿈을 풀어준 요셉 29번째 이야기. 어느 날 애굽 왕의 술을 관리하는 신하와 떡을 관리하는 신하가 감옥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두 신하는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을 풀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들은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요셉이 물었어요. 무슨 걱정이라도 생겼어요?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있나요? 꿈을 풀어줄 사람이 없다는 얘기를 들은 요셉이 꿈을 듣고 무슨 꿈인지 가르쳐 주었어요. 술을 관리하는 신하는 3일이 지나기 전에 다시 왕의 곁으로 가서 일을 하게 되는 꿈이라고 알려주었지요. 요셉은 그들에게 다시 왕의 곁으로 가면 자기를 꼭 기억해서 감옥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떡을 관리하는 신하에게는 안타깝게도 3일 뒤에 죽게 될 꿈이라고 풀어주었는데 그대로 되었어요. 그러나 술을 관리하는 신하는 부탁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2년 후에 애굽왕 파라오가 꿈을 꿨는데 아무도 그 꿈을 풀지 못했어요. 그제야 술을 관리하는 신하는 요셉이 생각이 났어요. 왕에게 자신의 꿈을 풀어준 요셉을 이야기했어요. 요셉은 감옥을 나와 애굽 왕을 만나게 되었지요.